자, 한 십 초만 뿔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뿔이 있나 없나. 신금이 뿔이 있어요, 없어요?
사중 경금 있는데 뭐 녹아서 뭐
뭐, 어, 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 토생금 되지 않냐. <laughs> 아니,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 어떤 사람 보면. 아, 토가 두 마리나 있는데 왜 종이하고 왜 힘이 없냐래. 자, 미 중에 정화, 정화 있죠. 이건 또 여름철이죠. 여름철은 토생금이 안 됩니다. 더군다나 경금 같으면 덜한데 얘는 토생금 하는 순간 녹아. 미토라. 자, 그 다음에 사오미 화국대죠. 요 안에 또 뭐가 꼈어요? 오화 꼈습니다. 오화. 근데 여기 있는 정화가 또 푹 튀어나왔어. 그러면 이 정화의 기운이 튀어나오니까 정화가 더 센 겁니다. 셌는데 신금은 정화만 보면 기겁을 해.
금방 녹죠.
어, 그냥, 아니, 그냥 녹아요. 자, 신금은 보석이에요. 보석을 라이터 불로 한번 이렇게 녹이시면 어떻게 될까? 이거 라이터 아니에요? 라이터 불. 라이터 불에다 보석을 녹이면 보석이 녹는 게 아니고요. 그냥 먼지가 돼서 날아가요. 연기가 돼서. 여러분 한 시험 삼아 다이아 한번, 다이아 한번 이렇게 라이터에다 이렇게 대보세요. 다이아가 녹는 게 아니고 그냥 이산화탄소가 돼서 순식간에 날아가요. 그래서 신금은 정화만 보면 기겁을 해, 기겁을. 신금 여자가 왔다, 여러분. 신금 여자가 왔는데 남편이 정화다. 그럼 뭐라고 합니까? 나, 남편이 나를 들들 볶네. 그렇게 얘기하면 다 맞습니다. 신금이 병화가 오면, 병화 남자가 오면 나를 그냥 보석같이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네. 그럼 뭐냐면 남편이 그냥 샤넬에다가 뭐 아우디에다가 그냥 비엠더블유 팍팍 밀어주는 남자다, 그 얘기예요. 근데 정화가 오면 아침 저녁 잔소리만 뒤집다 하고 가계부 보자, 뭐 이러고 다니냐, 어떤 놈 만나냐, 뭐 이런 거 딜딜 볶는 놈. 그러니까 신금은 무조건 정화만 보면 기겁을 한다. 그건 명심하세요. 어차피 싫어. 아무리 불이 필요해도 신금은 정화가 싫어. 아주 이게 상극관계예요. 태고남서부터. 자, 그러니까 갈 데가 어디로 갈까요?
화로 가요.
화로 가야지 뭐. 근데 화로 갔더니 이놈이 또 목도 있어. 목까지 있으니 화가 더 세지.
어? 목생화까지 하잖아요. 목생화도 하고. 그 이놈이 뭐, 뭐 천지간에 갈 데가 없는 천생고화야. 그러니까 어디에 간다? 자, 목생화 끝이요. 화생토, 이건 토는 다 뜨거운 토니까 토생금은 안 되니까 화로 뭐 한다? 종한다 계획입니다. 그럼 용신은 뭘로 잡을까요? 정화로 잡아야 되겠죠. 정화로. 어. 그러니까 정화는 정관, 편관.
평균.
편관이죠. 그럼 편관은 뭘로 부릅니까? 보통?
살이라고.
살이죠. 그럼 살에 뭐 한다? 종한다. 그래서 무슨 격? 종살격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살에 종한다. 어.
정관도 많으면 살이 되는 거 아니야?
아, 정관은 뭐 살이 되는데 여기서는 좀 정관이 뭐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건 사음이 화국됐지. 이건 투출했는데 이걸 잡아야죠. 천상. 음. 그러니까 어, 살로 잡는데 여기서도 왕이 순세는 어디나 다 통해요. 그러면 왕희 순세 하면 뭘로 빠져야 돼요? 토로 빠져야지. 토로 빠져야죠. 어. 근데 보통 어, 종격은 인수가 오면 나빠요. 뭐가 생겨서?
뿌리가
뿌리가 생겨서 엄마 찾으러 갈래요. 인수니까. 그래갖고 저기 있다가 엄마 찾으러 와. 그럼 이제 양부모가 너 가. 이렇게 되겠지. 근데 종살격만은 왕희 순세하는 게 뭡니까? 살에서 순세하는 거. 살에서 순세하는 거. 인수죠. 이럴 때만큼은 인수가 나쁘다고 보시면 안 돼. 뭐 하기 때문에? 왕이 나머지 경우는 다 나빠요. 음. 왕이 순세기 때문에 빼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빼기 때문에. 음.
토가 금에 인수니까.
그렇죠. 자, 이제 봅시다. 그러면 목화운은 다 좋죠.
좋죠.
다 좋죠. 목화운은 다 좋아요. 어. 자, 진토. 토생금에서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왕이 순세로 괜찮고, 갑목도 좋잖아. 목생하고. 왕이 순세로 좋고. 자, 계묘, 묘미, 목국, 목생화 하니까 좀 괜찮고, 임인도 괜찮고. 여기 보세요. 계수, 임수는 나쁘긴 나빠요. 왜?
화기, 수국화.
수국하니까. 종, 종, 종한대를 친인데 이게 수생목으로 빠지고 이렇게 빠져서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나쁘지만 임수 계수 때는 운이 좀 침체다. 지지가 좋아서 그나마 많이 피해간다. 자, 대운은 천간 위주, 지지 위주.
지주 위주예요. 그러니까 지주를 먼저 보기 때문에 천간이 나빠도 수생목으로 빠졌기 때문에 천만다행으로 나쁘지 않는데, 얘는 묘목이 승목이라 덜 빠져서 이때는 좀 더 나빠요. 임수는 여기에 겁목이고 쫙 빨아지니까 임수는 별 힘이 없어요. 그리고 얘는 정임 합해서 덜해요. 얘는 정계 충해서 나쁘니까 계수가 더 나빠요. 뭐보다? 임수보다. 운이, 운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운이. 음. 자, 그러면 여기 뭐 쭉 넘어갔습니다. 여기까지 쭉 가고 목까지 가고. 신축 오면 이때는 진짜 나빠요. 왜 나쁩니까?
사축분국이.
사축궁국이 돼버려서 그래요. 왕이 순세도 되지만. 그 똑같은 비견겁이와 비견겁이 오면 나쁩니다. 종격의 인수 비견거부는 나빠요. 뿌리가 생기니까. 신축대운은 나쁩니다. 응. 사축 궁극도 되고, 그 사오미도 축미충으로 또 깨고, 응.